네, 삼 분 만에 세상을 읽어주는 삼 분 만에 세상 읽기 삼 분 칼럼입니다. 자, 요즘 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아지면서 에, 종교단체들 또 특히 교회들에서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교회들이 사회적 지탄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잘하고 계시는 교회들도 많이 있죠. 에, 또 순복음 중앙교회나 아, 또 혹은 사랑의 교회 같은 경우는 에, 병상이 모자라니까 연수원을 전부 다 통째로 기증을 해서 에, 그 코로나 환자들을 돕는 데 써달라고 기증을 하는 이렇게 사회 모범이 되는 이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에, 그런가 하면 아, 경기도 광주의 양무리 순복음교회에서는요, 어, 대면 예배를 그렇게 고집해서 드린다고 그래요. 예, 드린다고 그래요. 예, 대면 예배 드리는 거, 뭐 예배는 기독교에 꼭 있어야 되는 에, 어떤 그 의식이니까 드려야 되는 거 맞죠? 근데 이렇게 엄중한 시기에는 에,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아, 그 인터넷 예배나 이런 거를 좀 병행을 하거나 했으면 좋겠는데, 자, 이 교회의 양한승 목사는요, 우리 교회는 절대 코로나가 오지 않는다 라는 어떤 영상을 또 남겨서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 성령의 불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부 죽인다. 네, 그 불같은 성령으로 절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들어오다가도 성령의 불로 태워져 바로 죽기 때문에 나간다. 누구에게나 손에 세균이 가득하지만 주일이 되면 내 손에는 세균이 하나도 없다. 네, 그래서 설교 중에 에, 이 손을 입에 빠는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난 세균 없다. 아, 이렇게 보여주면서 무리하게 대면 예배를 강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게 좀 무리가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에, 방역법 위반으로 지금 조사를 받는 모양인데요. 에, 양무리 순복음교회는 경기도 오 인 이상 집합 금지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 예배와 지난 이십칠 일 주일 예배를 강행을 했다고 합니다. 김밥을 나눠 먹었습니다. 약 삼백 명 정도의 교인들이 출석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때에는 조금 우리가 사회적으로 모범이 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줘야 그게 은혜를 이 세상에 끼치는 게 아니겠습니까? 모범적인 우리 종교의 행, 그 행위들이 많은 사람에게 힘을 더 줄 것 같습니다. 이 양무리 순복음교회 정말 무리하셨네요. 네, 삼 분 칼럼이었습니다.